일이 있었는데 이게 큰일이 될지도 모를 것 같아서요. 누구한테 말도 못하겠고 일단 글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다섯 살 어린 아내가 있고 삼 년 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둘 다 건강하고 아이에 대한 큰 욕심도 없었기에 알아서 생기겠지 하면서 때를 기다렸는데 시간이 지나도 임신이 잘 안 되더라고요. 조금 긴박해진 저희 부부는 날짜를 지정해서 매번 아이를 가지려고 숙제를 하고는 했어요. 그런데 노력한 지 몇 달이 지났는데도 안 생기니까 아내가 뱃살찌고 담배 많이 피는 저를 탓하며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시키는 대로 퇴근하고 나면 집 앞에서 조깅도 하고 아내가 챙겨주는 영양제도 꼬박 먹고 담배는 아내 몰래 조금씩 피긴 했는데 이게 은근 스트레스더군요. 당최 임신이 뭐라고? 그러던 어느 날 주말, 모처럼 쉬니까 집에서 티비 보면서 하루 종일 뒹굴고 있었어요. 아내가 전화를 받더니 저에게 말하더라고요. 여보, 우리 언니 이제는 면목 없다고 저희 집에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짠하니까 오라고 했습니다. 곧이어 처형이 왔고 처형은 그간 고생을 했는지 표정이 어두웠어요. 그런데 원래부터 처형은 아내와 비슷한 키에 비슷한 외모이긴 했었는데 뚱뚱하진 않았어도 날씬한 아내보다는 살집이 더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번에 힘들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아내와 비슷하게 날씬해졌더라고요. 놀랬습니다. 아니 처형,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살이 빠졌는데. 남편놈이 이번에는 회사 신입이랑 바람 폈는데 아주 고맙네. 나 살 빠지게 만들고 이뻐지게 만드네. 고마운 인간 같으니라고. 처형, 그래, 그렇게라도 웃는 거 보니 좋네. 처형 기분이 별로이고 술이 한 잔 필요할 것 같아서 아내는 오늘은 술 마셔도 된다고 허락을 하더라고요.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처형 위로도 해줄 겸 셋이서 형님 뒷담화 삼매경에 빠지고 재밌는 수다에 대낮인데도 알코올에 취해서 기분이 조금씩 업되더라고요. 한참을 즐겁게 마시고 있는데 아내에게 장모님의 전화가 들려왔고 김치를 가져가시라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다고 했는데 제가 취했는지 눈도 풀리고 혀도 꼬아지니까 아내가 버럭소리를 지르면서 장모님이 임신 준비 중인데 제가 술 취하고 있는 거 아시면 안 된다면서 술 안 마신 자신이 다녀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말한 후 아내는 이십 분 거리에 장모님 댁에 간다고 나갔습니다. 술 안 마시고 있는 아내가 나가더니 술꾼인 저와 처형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갔고 막판에는 처형이 기분이 많이 업됐는지 티비에서 걸그룹 노래가 나오자 따라서 춤을 추는 겁니다.
처음에는 처형의 어설픈 동작들을 보며 막 웃었는데 술 취한 와중에도 웨이브하며 은근히 도발적인 댄스도 포인트 맞춰 제법 따라하더군요. 와 처형, 걸그룹 데뷔해도 되겠는걸? 아니 형님은 왜 이렇게 매력적인 처형을 두고 바람이 났대? 제부, 내 남편이 온갖 여자들을 밝혀대서 그렇지 내가 살도 빠지고 이제 마음만 먹으면 아무 남자나 다 꼬실 수 있거든? 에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니야. 당장에 제부도 나보면 넘어갈걸? 처음에는 제가 농담을 하며 말한 거였었는데 형님 일도 그렇고 처형이 예민해졌나 봅니다. 자존심이 상했는지 저에게 갑자기 성큼성큼 오더니 두 손으로 제 어깨를 걸치는 겁니다. 몸이 점점 가까워지니까 저도 모르게 반응이 왔는데 그때 처형이 눈치챘는지 푹 하면서 장난이야 장난 이러더라고요. 예전에는 친구 같은 처형으로 절대 여자로 보이지 않았었는데 왠지 그날은 다르게 느껴졌어요. 여자같이 느껴진 거죠. 제가 너무 당황을 하자 처형은 오늘 술판은 끝내야겠다며 이따가 아내가 오면 깨워달라며 졸리다고 방에서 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도 술을 다 마시고 나서 그런지 너무 졸렸습니다. 거실에서 테이블에 기대어 잠이 들었는지 누워 있었는데 문제는 제가 오랜만에 술을 마셔서 그랬는지 술이 엄청 취한 것 같더라고요. 잠깐 잠에서 깬 저는 너무 졸려서 처형이 있는 안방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처형이 누워 있었는데 술 취한 저는 방금 전 처형이 방에 들어간 걸 깜빡하고 그리고 순간적으로 처형이 살이 빠진지도 모르고 제 아내와 비슷한 뒤태에 처형을 보고 아내인 줄 알고 뒤로 가서 꽈가 났습니다. 아이고 품에 쏙 들어오는 내 자기. 술 마시니까 더욱 생각나네. 어때? 자기도 좋지? 처형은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저는 술이 취했고 졸린 상태였는데도 그때 아내인 줄 안 처형의 뒷모습을 보고 기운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이불을 걷어올리고 있는 힘껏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사랑을 나눴습니다. 아내의 슬금슬금 내는 소리가 그날따라 왜 그리 좋았는지 저는 더욱 강렬하게 사랑을 나눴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잠시 후 눈을 뜨니 아내로 착각한 처형은 없었고 밖에서 두 여자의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언니, 우리 남편 엄청 마시더니 벌써 잠든 거야? 그러게, 제부가 나보다 술이 약한 줄은 몰랐네. 이거 치워주고 나는 저 방 가서 쉬어야겠다. 그 말을 듣고 제가 아내도 친구를 만난다며 오늘 저녁을 직접 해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알겠다 하고 퇴근 후 집에 왔습니다.
집안에는 처형만 있었어요. 처형은 집에 아이를 보고 집안일하고 다시 왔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형님 얼굴 보기는 싫다며 저희 집에 며칠 더 있겠다고 했습니다. 처형과 둘이 저녁을 먹다가 처형이 술 한잔 하고 싶다고 했고 저는 아내가 늦게 온다고 한 날이어서 가볍게 술 한잔 하자며 술을 사왔습니다. 그런데 마트에 간 사이에 처형이 아내 옷을 입은 거예요. 집사람 옷이 편하고 예쁘다면서 면원피스를 입었는데 언뜻 보기에 정말 아내와 비슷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제가 두 번째 실수를 하게 된 이유 중 하나였어요. 이번에는 처형과 가볍게 마시고 술상을 정리하려고 했거든요. 처형도 그날은 많이 먹은 것 같지 않았어요. 그런데 마시는 중에 제가 화장실에 다녀왔고 편의점에 볼 일이 있다면 나간 처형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아내와 똑같은 옷에 비슷한 체형에 비슷한 얼굴에 순간 아내로 착각한 겁니지 몰랐습니다. 순간 저도 모르게 생각하면 안 될 상상을 막 하게 되더라고요. 내려다 놓고 방을 나서려는데 처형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혀꼬인 말투로 가지 말고 자기 곁에 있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선 저를 자기 쪽으로 당기면서 처형과 뽀뽀를 하게 되었어요. 눈 감고 있는 처형이 저를 막 끌어안는데 저는 처형이 술이 취해 저인 줄 몰랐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술 취한 여자가 힘이 왜 그리 센지 저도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너무나 좋았어요. 이미 처형과 흐릿한 기억이었지만 경험이 있었던 터라 내심 저도 모르게 처형을 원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두 번째도 뜨거운 사랑을 나눴어요. 끝나고 나서 저는 아차 싶어서 얼른 거실로 나갔어요. 곧이어 잠에서 깬 처형이 화장실로 갔고 물을 마시고 다시 들어가더라고요. 정말 헷갈렸습니다. 남편과의 사이가 소원해져서 저를 외간 남자로 착각한 것인지 아니면 저인 줄 알면서도 일부러 그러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처형이 저희 집에 왔다 갔다 했던 오 일 동안 매번 술을 마시게 됐었고 아내는 술 냄새 맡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저녁에 친정에 가거나 친구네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처형과 총 다섯 번의 사랑을 나누게 되었어요. 세 번째부터는 저도 그냥 모른 척하고 즐겼던 것 같아요. 다섯 번의 사랑을 나눈 후 처형은 형님이 정신 차린 것 같다며 다시 잘 지내본다며 아예 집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그리 아쉬운지. 솔직히 그 다음 날쯤 처형과 터놓고 얘기해보려 했거든요. 나를 좋아하는지 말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몰랐다고 해도 그 다음부터는 잘못된 건 줄 인지를 한 상황에서 저지른 일이라 아내에게 정말 면목이 없어요.
제 아내, 아내에 대한 불만이 처형에게 어긋난 행동으로 표출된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얼마 뒤 처형이 둘째 아이를 임신했다고 하더라고요. 임신 초기라고 하는데 어째 날짜가 형님과 사이가 나빴었고 저와 며칠 지냈던 그 시기인 것 같은 거 있죠? 아내는 본인은 계속 실패하는데 언니는 남편과 사이도 별로인데 두 번이나 임신했다며 부러워하더라고요. 설마 아내 임신도 못 시키는 저인데 처형에게 임신을 시킨 게 저는 아니겠죠? 저는 지금 제발 형님의